안녕하세요. 미국 유학고수TV 시청자 여러분들, 유학고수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한번 그 미국 유학생들의 그런 부부 문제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저도 제가 이제 이런 주제로 얘기하기 전에 굉장히 망설였어요. 할까 말까. 왜냐면 저도 피곤해지고 싶지 않고 그냥 사람들이 듣고 싶은 얘기만 계속 하면은 저도 유튜브 하는 저도 되게 편해요. 되게 사람들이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고 호응도 좋고 시청률도 좋고 그래서 유튜버로서 광고 수익률도 잘 나오고 저도 그냥 사람들이 듣고 싶어하는 것만 얘기하고 싶어요. 근데 사실 그게 바로 그렇게 가다 보면 이제 막 가면 어떻게 되냐면 국뽕 유튜버가 되는 거야. 사람들이 듣고 싶어 하는 얘기만 골라서 그게 사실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귀가 솔깃한 얘기만 막 하면서 이렇게 그렇게 하면서 막 이렇게 영상으로 돈을 벌어들이려고 하는 거죠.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 거보다 유튜브를 할 때 제가 기본적으로 취하는 태도는 이 영상에서 제가 실제로 미국에서 경험한 내용들을 바탕으로 앞으로 유학 올 사람들이 좀 현실적인 어떤 정보를 얻고 그걸 통해서 유학에 그리고 결국에 인생에 성공하기를 바라는 마음이거든요. 그래서 만들었는데 이전 영상에서 아니나 다를까 항상 예상을 하지만 이렇게 악플이 항상 달려요. 악플이. 근데 일단 영상 만드는 저도 되게 피곤해요. 근데 이제 왜 이런 주제로 얘기할 때 악플이 달리냐면 사람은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듣고 싶어하는 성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 봐봐요. 여러분들 유학을 가고 싶잖아요. 근데 유학하면 가장 망설여지는 게 뭐냐면 돈이에요. 왜냐면 학생으로서 미국에 건너가야 되는 건데 학생 신분으로서 자, 그래서 유학을 갈 때 가장 큰 걸림돌이 돈입니다. 왜냐면 미국 체류비에다가 그리고 미국에서 예를 들면 이제 펀드를 받아서 가시는 경우를 하더라도 이제 학비 면제가 되고 뭐 그런 건 좋은데 그 석사 박사 월급이 얼마 안 합니다. 그래서 이제 석사 박사 월급 가지고 아내나 혹은 남편이 있으신 분들이 가정 혹은 자식이 있으시면 더 힘들겠죠. 가정생활 하기가 거의 불가능한 금액이에요. 그러니까 펀드로 나오는 금액은 어떻게 세팅이 되냐면 한 명이, 성인 한 명이 간신히 풀칠할 수 있는 금액이에요. 그러니까 성인 한 명이 살면서 간신히 자기 렌트 내고, 그 다음에 간신히 자기 먹을 거 먹고, 그 다음에 뭐 전기세, 수도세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핸드폰 비용, 뭐 인터넷 비용, 이 정도 딱 내면은 남는 게 하나도 없어요. 정확하게 그렇게 세팅이 돼 있어요. 그래서 한 명이 간신히 살아갈 수 있는 금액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가지고 두 명이 살아갈 수가 없어요. 두 명 이상이. 그렇기 때문에 사실 미국 유학을 오시는 분들이 이제 금수저 분들이 많은 거예요. 이런 경제적인 벽이 한 번 있는데 그거를 이제 뚫고 오시려면 돈이 있거나 아니면 본인이 적은 돈으로도 생존이 가능한 생활력이 있는 사람들인 거죠. 그래서 미국에 여러분들이 유학을 와보시면요, 부류가 딱 두 가지예요. 그래서 중간 부류가 없어요. 정말 잘 사는 사람 아니면 생활력이 진짜 강한 사람들, 이 두 부류예요. 그래서 어쨌든 뭐 돈이 있으신 분들은 뭐 돈에 상관없이 자신이 하고 싶은 선택을 하겠죠. 근데 뭐 저는 저랑 비슷한 처지에 있으신 분들을 항상 타겟으로 영상을 만들기 때문에, 그리고 사실 금수저들의 세계는 뭐 제가 금수저가 아니라서 다루기도 뭐하고요. 근데 어쨌든 그런 분들이 이제 저랑 비슷한 사람들이었다고 가정을 하면, 미국에 올 때 가장 걱정되는 게 이제 결혼 문제예요. 결혼을 자기가 하고 싶은 공부는 있는데 돈은 없고, 그렇기 때문에 결혼을 미루게 되죠. 근데 이제 특히 대학원 유학은 이제 유학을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 결혼을 해서 오세요. 그러니까 제가 요 얘기하면 항상 항상 반발하시는 분이 있어요. 아니거든요 하면서 제가 누구를 봤는데 누구는 결혼 안 하고도 안 돼. 예, 있어요. 대학원에 결혼 안 하고 오신 분이 있는데 대부분 대부분 결혼을 하시고 오십니다. 그래서 대학원생 한인 학생의 모임을 가면은 거의 대부분 뭐 한 20명 모인다면 한 18명 결혼해서 오세요. 그리고 이제 한두 명 정도 독신으로 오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저도 이제 미국에서 유학생활 하고 미국에서 사회생활 하고 이제 많은 사람들을 봤잖아요. 근데 결혼을 안 해가지고 오시면요, 이제 혼기를 놓치게 돼요. 혼기를 놓치게 되고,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박사학위는 땄을지 몰라도 혼자 살아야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대부분 이제 제가 아시는 분들 보면은 이제 박사를 따시고 오면 나이가 상당하잖아요. 근데 그 나이에 이제 결혼을 하기가 힘든 나이가 돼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 이제 박사를 마치시고 나이가 많으신 상태에서 이제 중매로 결혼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연애 결혼하기는 좀 힘들죠. 그리고 아예 결혼을 포기하시게 되시거나요. 그래서 제 주변에 그런 케이스를 너무 많이 봤어요. 결혼을 안 하고 오셔서 계속 계시다가 결국은 홍기를 놓치게 되고, 그래서 결혼을 포기하게 되는 경우를 많이 봤어요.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본인이 박사학위가 있고 뭐 미국에서 멋진 직장이 있고 뭐 미국에서 교수하거나 막 미국 대기업 다니면서 멋진 직장은 있는데 이제 배우자가 없으셔가지고 이제 막 나중에 막 열심히 찾아다니게 되시는 경우가 있는데 되게 힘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장단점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혼을 가급적이면 해서 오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결혼을 해서 오시면 공부도 더 잘 돼요. 그러니까 그 결혼 생활 자체가 되게 힘들긴 한데 결국엔 보면은 결혼해서 오신 분들이 공부도 더 잘하시더라고요. 왜냐면 자신의 가정을 지켜야 된다는 어떤 의무감도 있고, 그리고 누군가 자기와 함께 해준다는 그 사실 때문에 힘들지만 이제 거기서 힘을 얻는 경우가 또 많거든요. 그래서 어찌됐든 결혼을 해 오시는 걸 추천드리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제 학부만 마치고 바로 미국 대학원 유학을 오신다는 것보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좀 돈을 좀 벌어가지고 좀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왜냐면 미국에 오면은 유학생 신분으로서 오시면 F1 분은 학교에서 RAT 하는 거밖에는 돈을 못 벌고 F2는 경제활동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많이 고립되게 되니까 이제 돈을 좀 벌어갖고 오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오늘 사실 얘기해보자 하는 거는 이제 혼자 오시게 되면 그 결혼 시기를 놓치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 얘기를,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저는 결혼을 해서 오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돈을 좀 회사를 다니시면서 좀 벌어가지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충분한 그 유학을 날 수 있을 만큼의 펀드 가지고는 절대 못 삽니다. 펀드 받은 거 가지고는 이제 배우자를 부양할 수 있는 금액이 안 돼요. 자기 혼자, 성인 혼자 살아갈 수 있는 금액이에요. 그것도 아주 검소하게 살아갔을 때 살아갈 수 있는 금액으로 세팅되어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우여곡절 끝에 이제 결혼을 하셔서 미국에 오셔서 이제 활동할 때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F2의 마음을 잘 헤아려 주는 거예요. F2, 그러니까 F1이 힘들 것 같아요? F2가 힘들 것 같아요?
뭐 둘 다 힘들어요. 근데 힘든 어떤 양상이 다르다는 거죠. F1으로서 공부를 하는 주체가 된 사람들은 학업 자체 때문에 힘들어요. 학업. 그러니까 영어로 수업을 듣고 연구를 하고 따라가고 그게 만만치 않거든요. 그래서 사실 F1을 있는 동안은 거의 모든 거를 공부에 올인을 해야 되죠. 올인을 해야 되고 사실 가정에 소홀해질 수밖에 없는 환경이에요. 특히 이제 박사라는 어려운 관문을 이제 걸어가시는 길에서는 F1이 그게 굉장히 힘들죠. 근데 F2도 그만큼 힘들어요. 왜냐면 와서 경제활동도 못하지, 즉 일도 못하지, 경력 단절되지, 그리고 F1인 배우자는 너무너무 바쁘지. 맨날 숙제, 시험 공부에 너무너무 바쁘지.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본인이 그래서 결혼해 있지만 이제 배우자가 연구실에 가서 연구하고 오는 동안 하루 종일 집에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거기다가 이제 대부분 F2로 따라오신 분들은 영어를 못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제가 주변에서 보면은 공부 잘하는 사람이 같은 공부 잘하는 사람을 보면 별로 매력을 못 느끼더라고요. 그래서 박사 부부가 사실 제일 이상적인데, 그리고 같은 전공으로 공부한 박사 부부가 제일 이상적인데 그런 사람을 거의 못 봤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공대 나온 사람은 같은 공대에서 공부 잘하는 사람 보면 별로 매력을 못 느끼고 자기랑 다른 사람을 좋아해요. 그래서 공대 나오신 분들은 뭐 음대 나온 사람을 좋아하든지 뭐 항상 이런 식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공부를 되게 잘하는 사람은 공부를 별로 못하는 사람을 좋아해요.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이제 F1으로 유학 오시는 분들 보면 공부를 되게 잘하는 사람인데, 그리고 영어도 되게 잘하고 미국 사회에서 살아갈 수 있는 준비가 돼 있어요, 언어적으로. 근데 F2로 오시는 분들은 영어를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기본적인 영어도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뭐 슈퍼마켓이나 이런 데서 물건 살 때도 굉장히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분이 배우자로 따라오니까 굉장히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남편이 혹은 아내가 <clears throat> 박사과정이라고 생각해보면 그 사람이 랩에 가 있는 동안, 그러니까 출근한 거예요. 출근하는 동안 집에 하루 종일 혼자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 혼자 뭐 흔히 그냥 혼자라도 밖에 나가서 놀면 되지 않아 라고 하는데 F2로 따라오시는 분들은 영어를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니까요. 그래서 어디 혼자 가지도 못하고 배우자가 일 끝나고 올 때까지 하루 종일 집에 고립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그러다가도 이제 혼자 장이라도 보고 혼자 뭐 쇼핑몰에 가서 뭐라도 사려면 이제 좀 연륜이 좀 돼야죠. 연륜이. 그러니까 그 소위 말하는 이제 F2로서 몇 년 차는 돼야 가능하고 첫 해에는 그것도 쉽지 않죠. 그래서 F2 분들이 그냥 모든 게 단절된 채 집안에서 혼자 고립돼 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게 사실 정신적으로 굉장히 힘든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말이 안 통하고 말을 알아들을 수 없는 그런 공간에 여러분이 혼자 가 있고, 그리고 배우자는 아침 일찍 나가서 저녁에 들어오고 하루 종일 자기는 혼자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그 외로움과 우울함과 고독감이 굉장히 크겠죠. 그래서 사실 F2 유학생 F2 문제가 굉장히 심각한 유학사회 문제예요. 유학생 사회 문제인데, 그래서 뭐 교회 안 다니신 분은 잘 모르시겠지만 교회에서 가끔 이제 수련회 같은 걸 하거든요. 유학생 수련회 같은 걸 하는데, 그런데 가면은 이 F2 문제가 워낙 심각하기 때문에 F2를 위한 그런 마음 치유 수련회가 따로 있을 정도로 그게 그렇게 심각한 문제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이 F2라는 이 신분 자체에 대해서 그게 얼마나 어려운 건지 잘 이해를 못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F2는 정말 힘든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이제 유학을 오시는 분들, 특히 이제 공부하시는 박사나 석사, 이제 대학원 유학 오시는 F1 주체분들은 F2 분들한테 정말 잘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가능하다면 점심때라도 잠깐이라도 집에 와서 배우자랑 같이 밥을 먹어준다는가. 그렇게 하면 이제 하루 종일 혼자 있는 것보다 중간에 한번 이렇게 얼굴 봄으로써 뭔가 혼자 있는 그 고립의 시간을 좀 끊어줄 수가 있겠죠. 그리고 미국에서 너무 늦게까지 랩에서 안 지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미국의 웬만한 대학원 랩들은 대부분 아침 9시에 출근하고 저녁 5시에 퇴근할 수가 있어요. 그 전에. 토요일, 일요일 날 출근 안 해도 돼요. 만약에 토요일, 일요일 날 출근하는 랩이 있으면 그 교수가 이상한 사람이에요. 미국인이 아닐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저녁 5시 이후에 뭐 연구를 해야 되는 분위기다. 뭔가 정상적이지 않은 거예요. 그 지도 교수가 뭔가 이제 정신적인 문제가 있는 사람인 거예요. 뭔가 극한의 스트레스를 받든지 아니면 미국에서 온 지 얼마 안 된 미국 문화를 모르는 외국인일 가능성이 높아요. 정상적인 미국 문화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5시 전에 퇴근할 수 있는 그런 노멀한 교수님을 선택하시고, 그리고 대부분의 미국 랩들이 5시 전엔 퇴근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퇴근하셔서 집에 일찍 오셔서 가정생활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배우자와 함께 하루 종일 고립되어 있었을 배우자를 위해서 많은 시간을 보내주시고 많이 이렇게 시간을 많이 보내주세요. 얘기도 많이 들어주고 혼자 얼마나 외롭고 힘들었을지. 근데 막상 공부를 하시는 주체 입장에서는 마음의 여유가 없어요. 뭔가 막 퇴근하고도 집에 와서 노트북 켜고 막 연구를 해야 될 것 같고, 뭐 논문을 읽어야 될 것 같고, 막 그런 중압감이 들거든요. 특히 이제 한국 사람들은 그 워커홀릭적인 마인드가 좀 있어요. 미국 사람들에 비해서 그게 되게 부족해요. 늘 열심히 살아야 하고 생존해야 살아남을 수 있는 한국 사회에서 오셨기 때문에 미국에 오셔도 저녁 시간이 이렇게 막 남아 튀는데 미국 오시면 그 시간에 뭔가 막 이렇게 연구해야 될 것 같고 논문 읽어야 될 것 같고 내일을 준비해야 될 것 같고 뭐 자기 개발을 해야 될 것 같고 막 이런 강박관념이 많이 들거든요. 특히 공부 잘하시는 분들은. 근데 이때 이 상황에서 공부를 집에 와서도 공부를 해버리시면 이제 가정이 파괴되실 수가 있어요. 최대한 미국에 오셔서는 가정에 올인하시라는 거예요. 퇴근하시고 주말에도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리고 미국의 공부 과정이 대부분 미국 교수님들이, 미국인들은 5시 이후에는 뭐 딱히 뭘 잘 안 해요. 주말에도 뭘 잘 안 하고 다들 쉬거든요. 그런 문화기 때문에 교수님이 뭔가 사실 일을 내줄 때 저녁 늦게까지 뭔가 연구하고 주말 늦게까지 연구하라 하는 거를 그런 workload를 감안해서 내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녁엔 쉬어주셔도 사실 충분히 졸업이 저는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물론 시험 기간에는 좀 공부를 해주셔야겠지만 시험 기간을 제외하고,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중간고사가 기말고사가 뭐 다음 주다, 뭐 한 2주 남았다, 뭐 그러면은 저녁에 좀 해주셔야겠지만 그런 게 아니라면은 조금 저녁에는 좀 많은 시간을 배우자 보내주시는 게 정말 long term으로 보면 좋아요. 결국에 보면은 나중에 학점 잘 맞고 뭐 박사 잘 마치고 미국에서 교수 되거나 미국 대기업에 잘 나가시다 하더라도 배우자한테 잘 못해주면 나중에 결국에는 이렇게 계시다가 막 이혼하게 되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니까 박사학위 따면 뭐합니까? 교수 되면 뭐합니까? 뭐 대기업 미국 들어가서 대기업 되면 뭐합니까? 뭐 미국 시민권 영주권 따면 뭐합니까? 자기가 사랑하는 가장 사랑하는 배우자를 잃어버렸는데 아무 의미가 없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F2에 사실 F1 유학생들은 F2의 F2, 즉 여기서 말하는 F2는 F1 비자에 학생 비자에 배우자 비자가 F2죠. 그러니까 F2 비자, 즉 배우자한테 정말 많은 시간과 케어를 해주시고 그들의 말을 많이 들어주셔야 돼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결국에는 미국에서 유학이 성공으로 가고 인생으로 성공으로 가기 위해서 특히 결혼하신 분들은 배우자를 잘 케어해 주셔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데 유학생활 자체가 이 배우자를 잘 케어하지 못하게 되는 환경으로 치닫게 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거기서 굉장히 많은 문제가 나옵니다. 저는 지금 이제 박사를 마치고 이제 미국 실리콘밸리의 대기업에 다니고 있죠. 근데 여기서 가끔 이제 저희 또래 한인 부부들 만나면요. 대부분 이제 뭐 박사 따시고 미국 대기업 다니시는 분은 잘 성공해서 굉장히 겉으로 보면 굉장히 멋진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은데 보면 가정 문제가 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대부분 이제 그런 박사 따실 때 너무 이렇게 바쁘게 살면서 배우자를 잘 케어해주지 못해서 배우자가 마음속에 깊은 상처를 가지고 살아가는 케이스들이 좀 많죠. 그렇기 때문에 배우자한테 정말 잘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게 싫다고 또 결혼을 안 해버리시면 어떻게 되냐면요. 또 이제 이런 뭐 한인들 모임 나가면요. 그 박사 다 따고 뭐 본인이 교수 되거나 막 이렇게 아니면 미국 대기업에 막 이렇게 뭐 부장 자리 정도 꿰차고 다 이렇게 겉으로 멋져 보이는데 결국엔 결혼을 못하게 되고 혼자 그냥 살아버리게 되는 그런 경우들도 많이 봤기 때문에 그래서 결혼의 때를 놓치지 않는 거, 그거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제가 이거를 왜 자꾸 얘기를 드리고 제가 이 얘기할 때마다 왜 이렇게 악플이 많이 달리냐면 대학원 유학 가려고 하는 그 딱 타이밍이, 나 유학을 가려고 하는 그 딱 그 타이밍 있죠. 그때가 사실 결혼 적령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결혼을 그 타이밍을 놓치면은 이제 그 결혼하기가 되게 힘들어지는 타이밍이거든요. 근데 이게 사실 듣고 싶어 하지 않는 얘기야. 그러니까 결혼을 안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얘기가 듣고 싶지 않은 얘기이기 때문에 제가 이 얘기를 하면 되게 싫어하시는 거예요. 왜냐면 저뿐만 아니라 분명히 그분의 부모님들도 이 잔소리를 되게 많이 할 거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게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저도 세상을 살아보니까 그 타이밍 있잖아요. 그 타이밍.
여러분들이 대학원 유학을 가려고 결심하는 그 타이밍이 결혼의 적령기라는 거죠. 그래서 그 타이밍을 놓치지 않는 게 사실 중요합니다. 골든 타임이라는 거. 그래서 결혼을 하시는 게 좋고, 결혼을 하셨으면은 이제 유학 오셔서 F2에게 많은 시간을 할애해 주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오늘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